창희가 준비한 첫 번째 코너 정책 읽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요, 부산형 블렌디드 러닝 활성화 사업에 관한 모든 것 샅샅이 낱낱이 파헤쳐줄 김성률 장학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맞습니다.
또 나오셨습니다. 혹시 교육뉴스에 뭐 아나운서를 좀 준비하고 계시다.
그렇진 않습니다. 이번이 마지막일 듯 합니다.
보니까 부산엔 부산형 블렌디드 러닝이 있다? 아니, 블렌디드 러닝, 부산형 블렌디드 러닝은 뭐고요? 기존의 블렌디드 러닝은 뭐 어떤 차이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산형 블렌디드 러닝은 다양한 교수 학습 자원, 온라인상의 다양한 교수 학습 자원과 blended 교실을 활용해서 이루어지는 수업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학생들을 위한 교육용 플랫폼과 blended 교실을 활용한다는 점에서 큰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야말로 대단한 성과를 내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첫 번째로 교수자의 수업 환경이 디지털화가 되었습니다. 작년부터 시작해서 올해까지 부산 시내에 있는 전체 초, 중, 고 특수학교의 일반 교실을 blended 교실로 교체를 다 했고, 내년에는 특별실까지 완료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학습자 환경의 디지털화입니다. 모든 교실 내에는 무선망의 설치가 완료가 되었고, 내년까지 초등학교 4학년부터 고등학교 3학년 모든 학생들에게 1인 1 스마트 기기가 지원이 되게 됩니다. 이런 하드웨어가 구축된 이후에는 소프트웨어적인 우리 부산 에듀원이라든지 공공 LMS들을 활용한 교육용 플랫폼 기반의 수업을 할 수 있는 학습 체제가 구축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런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가 잘 되어 있다 하더라도 이제 교사나 학생들의 디지털 역량 부분이 가장 또 관건인데요. 그래서 우리 교육청에서는
2018년부터 현재까지도 부산형 디지털 literacy 교육을 추진 중에 있고, 또 부산형 블렌디드 러닝 연구학교라든지 다양한 교사 연수를 통해서 학생과 교사들의 역량 강화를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산형 블렌디드 러닝이 잘 적용되고 있는 학교가 있다면 그 자랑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아마 대부분 학교에서 잘 적용하고 있는 것으로 저희 교육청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굳이 얘기를 하라고 하면은 배산초등학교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 학교 같은 경우는 1, 2학년은 태블릿 PC, 그리고 3학년부터 6학년까지는 1인 1 노트북 지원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교육용 플랫폼 중에서 MS 팀즈라는 도구를 활용해서 디지털 기반의 수업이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는데, 특히 올 초에는 해외여행을 가지 못하는 코로나19로 이런 학생들을 위해서 싱가포르라든지 마카오, 홍콩 등의 현지 가이드를 연결을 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실시간 해외 투어를 하는 등 활동들이 학부모님들과 학생들에게 큰 호응을 얻기도 했었습니다. 또 중학교를 좀 말씀을 드리면은 우리 광안동에 있는 동수형 중학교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구글 클래스룸이라고 하는 교육용 플랫폼상에서 교실 수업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특히 이 학교는 모든 선생님들이 자발적으로 이런 그 디지털 교육을 위한 연구 문화가 굉장히 안정적으로 정착이 되어서 학교의 모든 선생님들이 이런 디지털 플랫폼 기반의 blended 수업을 적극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또 지원과 아낌없는 교육이 뭐 실천이 되고 있는데, 이 고등학교 학생들은 또 소외받는 겁니까?
아, 그렇지 않습니다. 이제 양정고등학교를 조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인문계 고등학교다 보니 이제 특성상 입시 중심의 이런 학습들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게 사실인데, 인문계 고등학교 학생들의 어떤 피로도 때문에 가끔씩 조는 학생도 있을 수가 있는데, 조는 학생이 없는, 자는 학생이 없는 교실로 바뀌었습니다.
저 학창 시절에 안 졸아본 사람이 없잖아요. <laughs> 자, 이제 이어서 바로 장안의 화제. 자, 장사님 몇 초 나왔으면 좋겠습니까?
네, 한 20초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뽑아도 되겠습니까?
네, 뽑아주십시오.
자, 20초요? 보이시나요? 15초! 야, 15초 나왔습니다. 15초 괜찮겠습니까?
네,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지금부터 김성률 장학사님의 15초 PR 시간 들어갑니다.
네, 우리 부산교육청의 블렌디드 러닝 활성화 사업에 대해서 작년부터 우려와 기대 섞인 목소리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앞으로 우리 학생들에게 필요한 미래 혁신 역량 강화를 위해서 본 사업들이 학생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부산형 블렌디드 러닝에 대해서 이제 학교에서도 많이 관심을 가지고 노력을 하고 계십니다. 저희 교육청에서도 학교를 잘 지원을 해서 우리 학생들에게 정말로 도움이 되고 행복한 학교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교육뉴스의 김성률 장학사님 모시고요. 부산형 블렌디드 러닝 활성화 사업에 대해서 들어봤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장학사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